자, 이번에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화시스템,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브이엠 세 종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음, 먼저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 어제 일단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어, 어제 말씀을 드렸었죠. 예, 말씀을 드린 상태에서 보면 요 자리 부근 돌파 시도, 이제 지금 이게, 어, 음봉 요 형태로 나타나면서 한화그룹주들 어제 상당히 좋았는데 거기서 좀 소외를 받아서 조금 그렇기는 합니다만 이게 나, 나쁜 흐름 아니다라는 쪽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자리 부근에서 지지를 한번 볼 수는 있을 것 같다. 요 자리에 지지가 되면 또 한번 어, 단기적인 시각에서는 또 한번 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웬걸, 어, 어제 반영하지 못했던 거 오늘 바로 반영을 해버렸죠. 어, 일단 뭐 필리 조선소 관련해가지고 또 이 우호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인데 어제 못 간 게 이상한 거였죠. 어쨌든 뭐 그 상황으로 어, 생각했던 것보다 뭐 전혀 이 정도까지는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뭐 상한가 부근까지 갔는데 좀 어, 찝찝한 건 이 정도까지 올렸으면 상한가 마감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그건 조금 찝찝합니다. 그건 좀 찝찝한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금 사상 최고가 행진을 펼치면서 아주 좋은 흐름들을 좀, 어, 보여주고 있는, 지금 보시다시피 연봉입니다. 어, 지금 이월이에요. 보여주고 있는, 어, 흐름인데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놓고 보면 어, 이제 이 내일 삼만 이천 원, 요즘 지금 제가 딱 꺼드린 자리가, 어제 꺼드린 자리가 삼만 원짜리 삼만 이천팔백 원 전후 자리였는데 오늘 일단 삼만 이천팔백 원에 딱 마감을 했잖아요. 이거 내일 뭐 아마 제가 생각할 때 한화그룹주들, 어, 힘이 오늘보다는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만 내일도 일정 정도의 영향, 여-, 영향력은 조금 더 발휘를 더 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위로 더 올라간다면 이게 지금 차트가 더 안 나옵니다. 위로. 더 안 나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꺼드린 걸 보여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어, 이 자리까지 지금 내일 중요합니다. 이 자리가 만약에 완전히 딱 잡아내는 정도의 흐름까지 나온다면, 어, 지금 제가 판단할 때 어, 한화시스템 오늘 어제 반영 못했던 거 어제 오늘 하루 만에 그냥 다 반영을 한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남들하고 키 맞추기는 거의 됐어요. 된 건데, 음, 지금 현재 딱 걸릴 수 있는 자리에 걸렸단 말이에요. 예, 상한가 마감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면서 한호가를 남겨놓기까지 하면서 찝찝하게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일 이 자리가 안착이 될지 여부를 조금 일단 봐야 되는 게 일 차, 어, 관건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자리가 관, 어, 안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위로 또 제법 더 열립니다.
일단 내일부터 시작해서 하루 이틀 정도를 더 봐야 이 자리 안착 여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자리가 안착된다면 위로 제법 더 열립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은 위로 더 열려 있을 수 있습니다. 아, 하기 때문에 그 흐름 보면서 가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기관 쪽이나 아마, 어, 오늘 제가 그것까지 확인을 안 했는데 아까 장중에 확인했을 때하고 이거 보면 뭐 당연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어, 기관 외국인들 오늘 뭐 막 그냥, 그냥 묻지마로 쓸어 담았죠. 음, 묻지마하고 쓸어 담았는데, 요렇게 돈이 들어오면요, 이거, 어, 물론 기관들이야 단기간에 뭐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성향은 아닌 경우들이 많기는 합니다만, 어, 뭐 아직 멀었다는 거죠. 어, 이제 트럼프 시작인데, 이제 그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비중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까지 왔고, 아니면 내일 이제 시가 정도에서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스윙 이상, 중장기 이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조금 더 여유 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 일단 뭐 이건 또 위로 자리가 잡히는 상황 나올 때 추가적으로 말씀을 조금 더, 더 드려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 음, 일단 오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쪽, 그러니까 한화그룹주의 영향을 전반적으로 어제 오늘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제는 얘도 반응을 제대로 못했었고요. 오늘 이제 또, 어, 이십팔 일 날, 어, 이 저 위성 쏘는 부분들하고 이런 뉴스들이 또 추가적으로 좀 더 나왔잖아요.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오늘, 어, 초반에는 조금 또 눌림이 또 진행되는 모습들도 좀 있었습니다만, 어, 이후 꾸준하게, 어, 올라오면서 자리를 딱 다지기를 하면서 오후장 후반부 들어와 가지고 이 수급을 동반해서 끄집어 올렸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었고, 이만 오천삼백 원짜리 이 자리가 좀 중요했을 수 있는 자리인데 이 자리도 지금 돌파가 됐고요. 이제 다만 남아있는 거 하나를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요거 지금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아직은. 아직은 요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 내일 아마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요거까지만 돌파가 되면 이만 팔천삼백 원 정도 자리까지 또 한번 보면서, 어, 또 이 신고가 영역의 어떤 흐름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신고가까지는 아닙니다만, 어, 최근 고가를 넘길 수 있는 흐름 정도까지 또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잡힐 수 있는 정도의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오후장 들어왔을 때 수급도 괜찮았습니다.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수급이 좀 괜찮았기 때문에 돈은 좀 들어왔어요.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주봉상으로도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그림 만들어 놨죠. 주봉상으로는 더 좋아졌죠. 그림이. 이거잖아요. 주봉상으로 보면. 요거 지금 이번 주에 딱 돌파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밟고 일어서는 개념이지 않습니까? 어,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월봉상으로도 전반적으로 지난주, 지난달의 윗꼬리를 이번 달 월초에 상쇄를 시켜줬고 지금 양봉 돌려가지고 몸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윗꼬리 상당 부분은 잡아낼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 어, 상당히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단기적인 시각에서 놓고 봤었을 때 요 자리가 일단 하나 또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요 자리가 넘어가면 요 이만 팔천삼백 원 정도 전후 자리, 요 자리가 또 한번, 어, 관건이 될 수 있다. 최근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좀 그렇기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라든지 최근의 상황 그리고 섹터의 어떤 영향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라고 한다면 내일 이 자리 돌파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뭐, 어, 단기적인 매매 중심의 시각으로 본다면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단기로 보-, 봤다면 이만 팔천 원 위로 올라오는 흐름이 좀 나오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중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음, 스윙 이상으로 봤다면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냥 짧게 한번 봤다가 여기 요 자리에 맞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번 맞고 내려오면 어, 요 추세 지지 라인이 이제 될 텐데, 그 라인 또 지지를 받고 또 한번 또 올라올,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까지 한번 더 볼지 이제 여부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달 말에 또 이제 재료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보면서, 어, 대응을 해봐야 되겠어. 아마 이것까지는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좀 더 길게 보는 시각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이제 리-, 물론 그렇게 본다 그러면 리스크도 감내를 해야 됩니다. 아, 이제 그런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에이비엘바이오인데요. 와, 이거 뭐 참 에이비엘바이오 저도 참, 음, 한 지금 몇 년째 계속 보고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께, 어, 몇 년 동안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어, 과거에 매매도 조금씩 했던 종목이고 한데, 와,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어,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 지금 계속 지금, 어, 무시하고 네가 떠들면 나는 역으로 가겠다, 어, 청개구리 전법으로 가겠다, 뭐 이런 식의 지금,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지금 이 그림으로 보면 내려갔다 와야 되는 게 정상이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항 자리에서 음봉을 만들고 장대 음봉을 만들고 이런 상황인데 그 다음날 말도 안 되게 뒤집어 버려요, 이거를요. 그러니까 차트를 지금 다 뭉개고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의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상황에서 놓고 보면 어, 장기로, 중장기로 그냥 아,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뭐 아직은 내가 보, 내가 본 자리가 아니야, 아직은 멀었어, 이렇게 보는 거 아니라면, 장기로 보고 있는 그 흐름 아니라면 어, 이제 좀 겁나는 자리 상황인 거죠. 분명히 내려야 될 자리인데 내리지를 않아? 어, 그러면 이제나 저제나 어, 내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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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종목 좋죠. 기업이 좋습니다. 갖고 있는 재료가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계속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이거 이만 오천 원에서 시작해서 지금 사만 원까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 부분을 따져보면 이제 조금 겁이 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지금 요 사만 원짜리를 넘어왔다라는 거, 여기서 이제 지-, 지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거고, 여기서 지지를 하면서 최소한 기간 조정을 하든지 아니면 일부 조금 늘리면서 가격 조정을 좀 해주든지 하는 게 맞는데, 이제 섣불리 얘기하기가 조금은 좀 애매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계속 말씀드린 상황에서 계속, 어, 그 자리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 정도의 자리까지 계속 그 자리를 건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어, 이 자리가 안착이 되면요, 사만 원짜리가 안착되면 이 사만 삼천삼백 원 이거 어렵지 않게 그냥 올라갑니다. 돌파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기간 대비해서. 너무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거 이러다가 어느 순간 레인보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레인보우, 어, 한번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자리에서 하루를 더 갔죠. 그리고 찍었습니다. 이제 최대치를 보이는 자리까지 찍은 자리까지 찍었습니다 하고 나서 지금 흔들리고, 흔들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얘도 지금은 한 번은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정도까지만 해도 만약에 한번 눌렸다가 온다 그러면 요 자리 부근에서 지지가 가능할 수 있거든요. 이 지금, 어, 박스권 구간으로 가능한데, 만약 여기서 무리하게 더 올리게 됐다가 눌리게 되면 이제 이것도 이탈되고 내려올 수 있어요. 조정을 줄 때는 이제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무조건 올라가는 게 그렇게 썩 좋은 상황만은 아닙니다. 장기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조금 쉬엄쉬엄 가는 게 더 멀리 갑니다. 일단 그런 정도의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입장에서는 어 이제는 이 자리가 안착되는지 여부를 봐야 될 것 같고, 기간 조정으로 갈 것이냐 가격 조정으로 갈 것이냐를 저는 생각을 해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고, 여기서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일단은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상황 아닌가. 일단 좀, 어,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보입니다. 단기적인 시각입니다. 중장기는 당연히 사만 삼천삼백 원 이거 넘어갈 겁니다. 중장기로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차트를 보면 더 갈 만한 차트인 것 같-, 같은 상황인 건 맞는데, 어, 조금 무리하게 좀 땡겨 올리는, 뭐 수-, 분봉 수급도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이제 무리하게 좀 땡겨 올리는 듯한, 어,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게 지금 조금 찝찝하기는 합니다. 일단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음, 단기로 보셨다면 조금 보수적인 시각에서 만약에 내가 한 이 정도 자리가 깨지면 나는 일단은 조금 일부 비중을 좀 축소하고 봐야, 보면 봐야 될 것 같아. 요런 식의 어떤 기준점을 조금 잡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아마 이제 스윙이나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밀려도 아 그래 좀 많이 뭐 그동안 좀 많이 과하게 올라왔으니까 조금 쉬었다 가면 되지 뭐, 그러면 더 멀리 갈 거니까 요런 시각에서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보시는 게 좀, 어, 낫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좀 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